이 시간 목사님 나오셔서 솔직하라, 솔직하게 기도하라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문화부가 무슨 부서인지, 내가 왜 문화부에 있는지 우리 어, 임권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당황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 등록하신 분들은 아직 이제 부서에 소속돼 있지 않지만 작년까지 저희 교회에 등록되신 분들은 다 부서에 들어가 계세요. 이 부서에 들어가 계신 것은 교회는 여러 가지 부서가 있습니다. 예배부, 관리부, 또 재무부, 이렇게 어, 또 선교부, 교육부, 문화부 이런 부서가 있는 것은 교회는 다양한 다양한 그런 이제 활동들이 있잖아요. 그런 활동들이 모아져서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건데, 문화부는 교회에서 있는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들을 함께 협력하고 기도하는 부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찬양단을 꾸며, 꾸미는 거, 그리고 또 어, 함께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무슨 공연을 하는 것, 올 초에는 우리가 이제 소리엘 초청, 우리 소리엘 찬양 집회도 했잖아요. 그래서 올 가을에는 저희가 추수감사주일 때 기, 이제 즈음해가지고 이제 국악 찬양하시는 유명한 분을 벌써 섭외가 됐어요. 예, 저희 교회에 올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오후에 이웃교회 초청해서 하지 않고 우리 교회끼리 오전 예배 때, 추수감사주일 오전 예배 때 국악 찬양하는 유명한 분, 이제 가야금인지 거문고인지 뭘 가져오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찬양하면서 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화 공연 할 거예요. 간증도 하고 그때는 이웃들 초청해가지고 우리가 잔치를 할 겁니다. 문화부에 소속된 분들은 아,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 찬양이라든가 문화, 문화적으로 더욱더 왕성하게 활, 아, 활동을 해서 우리 교회가 더 은혜스럽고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협력하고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부원들이 문화부원들인 거예요. 알겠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예, 좋아요. 맞아요. 아주 중요한 <laughs> 부서예요. 내년도에는 더 많이 아마 올해 등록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올해 등록하신 분들이 또 문화부원 들어가서 하시고, 저는 또 어, 계획에 우리 교회 앞에 이제 스크린을 큰 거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거짓말을 보태면 영화 극장같이 우리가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요즘에 나오는 기독교 영화 같은 거 오후에 같이 감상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해요. 아주 은혜스러운 영상 같은 거 같이 오후 예배 시간에 같이 이제 어, 볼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문화부원들 더 힘내시고 우리 교회의 문화적인 부흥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자그마한 그러한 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오늘 또 한번 깨달았어요. 아, 오늘 오전 예배 때 지나가시던 라이딩 하시는 자전거 타시는 분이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렸잖아요. 저희 교회 어떻게 예배 드리셨나 얘기 들어보니까 작년 겨울에 추, 이제 막, 막 추워지려고 날씨가 엄청 그런 날씨에 어떤 분이 앞에서 덜덜덜 떨고 계신 거예요. 보니까 자전거 타고 가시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우리 앞에 교회 지나가다가 잠깐 멈추고 계셔서 아, 교회 들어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고 가시라고 해서 교회에 들어오셔서 제가 따뜻한 커피를 타드렸는데 그때 그 커피 한 잔 마시고 몸이 싹 녹았다는 거예요. 이야, 이 커피 맛이 그렇게 맛있는 거 처음 맛, 맛봤대요. 그래서 우리 우성교회에 대한 그 고마운 감정을 가지고 계시다가 오늘 예배드리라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커피 한 잔이 얼마나 정말 위대한지 모릅니다. 예, 커피 한 잔이 큰 사랑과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전, 전해지면 이제 그것이 이제 구원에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주일날 예배 시간에 우리 교회 앞을 이제 앞으로 시간 맞춰 지나가게 되면 꼭 교회 와서 예배 드리겠노라 그렇게 약속을 하고 가셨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 어, 오후 예배 시간은 솔직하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진실한 마음, 또 솔직한 심정 이런 것 가지고 상대를 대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뒤에 우리 어린이들이 예배 드리는데 문제를 한번 내보겠어요. 어린이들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어른들이 옛날에 학교 다닐 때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교복을 입으시고 머리는 짧게 깎으시고 이제 어, 학교를 다니셨는데, 우리 어린이들 한번 잘 보세요. 학교 다니면 시험을 보죠. 우리 어린이들 학교에서 시험 봐요? 안 봐요? 시험 보죠? 시험 보면 이제 시험 보고 나면 성적이 나와요. 성적이 나오면 우리 어린이들은 학교에서 맴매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요즘에 하면 큰일 납니다. 예전에는 시험 보고 나면 성적이 나왔어요. 성적 나오면 하나 틀린데 한 대씩. 그래가지고 시험 본 다음 날은 선생님이 회초리를 들고 오시는 거예요. 회초리 들고 와서, 자, 성적 나왔으니까 이제 한 명씩 어, 일 번 성적 몇 점, 몇 대. 그러면 이제 나가가지고 매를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예요. 먼저 매를 맞는 게 나을까요? 기다렸다가 끝에 매를 맞는 게 나을까요? 선생님이 처음에는 힘이 세가지고 처음 때릴 때는 막 그냥 더 세게 때려요. 근데 애들이 많다 보니까 때리다 보면 지쳐가지고 맨 끝에 맞으면 처음보다 좀 덜 세게 때려요. 그러면 처음 맞는 게 좋아요? 끝에 맞는 게 좋아요? 끝에 맞는 게 좋아요? 왜요?
안 아프니까? 그런데 세 대씩 맞는 거야, 한 대, 두 대 하면 맨, 맨 뒤에 있는 사람이 뭐, 뭐라고 해요? 먼저 맞을 걸 덜덜덜덜 하면서 매 맞는 거 뒤에서 보고 있다가 겁을 먹어가지고 자기 순서 돌아올 때까지 계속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말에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요. 먼저 맞는 매가 낫다 그러죠. 선생님이 아무리 처음에 세게 때려도 먼저 맞고 맞는 게 낫죠. 나중에 맞으면 그 시간까지 막 기다리면 막 너무너무 무섭고 힘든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무언가 앞에 있을 두려운 일을 맞이하면 그걸 기다리는 것이 굉장히 곤욕스럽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것처럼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 예수님은 십자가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벽하고 완전한 하나님이셨지만 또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그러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최고로 아픈 거예요. 최고로. 십자가에 못 박혀가지고 매달려서 그 피와 물이 다 쏟아질 때까지 고통을 겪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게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해요? 이르시되 아버지 하나님이여, 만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 이 잔을 옮기시면 안 될까요? 너무 두렵습니다. 너무 떨립니다. 너무 제 마음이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겁니다. 이 기도가 솔직한 기도예요. 솔직한 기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면 안 될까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솔직하게 내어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했는데 솔직한 대화가 굉장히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인데 그 만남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솔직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교제하고 살아가는데 저 그 사람이 입만 열면 거짓말을 말하고 입만 열면 그냥 가식적으로 행하면 그 사람은 진짜 친한 친구와 벗이 될 수 없습니다. 야, 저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참 진실해. 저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참 그 말이 너무너무 참 의미가 있어. 이런 마음이 생기면 그 사람하고 교제하고 싶고 사귀고 싶은 거잖아요. 그런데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솔직해야 돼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가식적으로 기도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는 바리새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함께 있는데 둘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참 기도를 잘해요. 뭐라고 기도하냐? 바리새인이 기도할 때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여러분, 이 기도가 굉장히 교만한 기도, 기도죠. 저렇게 욕먹는 세리와 같지 않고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면서 금식한 거 십일조 드린 것을 자랑하듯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십삼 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세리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부끄러워하고 굉장히 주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는데, 바리새인은 나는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하고 나는 불의한 자 토색한 자를 돕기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교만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기도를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겸손한 세리의 기도를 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티비에서 보면 각 나라 대통령끼리 정상회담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서로 막 덕담도 오고 가고 서로 또 이런저런 정치적인 이야기, 경제적인 이야기들을 다 나누는데, 사실 이렇게 각 나라 지도자들이 함께 대화하는 내용은 다 각본이 짜여져 있습니다. 미리 다 무슨 말을 하면 이 상대가 무슨 대답을 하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대답하고 하고 미리 다 짜여진 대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거기 없는 대화를 하면 안 됩니다. 미리 다 짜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만남은 사실은 조금 어색하죠. 불편합니다. 진실하지 못한 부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정상회담하고 나서 돌아오고 나면 또 각자 각 나라가 다른 얘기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오랜만에 만난 친구라고 해도 진짜 친한 벗이 있어요. 이 친구하고는 어떤 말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솔직한 이야기들을 다 털어놓잖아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떤 관계가 더 친한 관계예요? 이렇게 벗들과 함께 진실하게 나누는 기도를, 어, 나누는 대화를 할 수 있는 관계가 더 진실한 관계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진실하게 자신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하면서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하게 기도하고 솔직하게 기도한 사람 가운데 다윗이란 왕이 있어요. 다윗은 뭐라고 기도하는가 하면 시편 백구 편 일 절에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를 괴롭히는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입니다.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도 용서했고 또 자신을 십 년 넘게 죽이려고 따라다녔던 사울도 굉장히 용서했던 그런 사랑의 다윗이 기도하는데 자신을 괴롭히는 이 악한 원수들, 그 악한 원수들에게 마귀가 가가지고 괴롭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도 인간인지라 자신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자신의 그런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다 낱낱이 고하는 겁니다. 이 솔직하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다 맡겼죠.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이렇게 솔직하게 기도하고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솔직한 기도는 뭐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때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진솔하고 진실하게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진솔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마음을 다 들으시고 우리의 그런 아픔에 응답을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솔직하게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주님 앞에 솔직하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에스오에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삶, 꾸밈 없이 주님 앞에 말씀을 드리고 또 솔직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기도하신 것처럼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솔직하게 기도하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원대로 되길 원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다 주님 앞에 솔직하게 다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내어 맡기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꼭 필요한 대로, 꼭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솔직함, 어, 진실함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항상 임, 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솔직하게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 그때마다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솔직하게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다 아뢰어서 주님의 인도함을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는 저희들의 귀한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끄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